그대와 나 소통하는 강서복지관, 우리 모두 행복하게 강서복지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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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안녕하세요 여러분. 강서노인종합복지관 물리치료사 조영재입니다. 오늘은 어르신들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상황극으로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다 함께 시청해 볼까요?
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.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. 오오.
Two hours later.
상하이 상하이 상하이. 아야야야, 허리 왜 이리 아프고 몸도 찌뿌둥하노.
아이고 어르신, 이렇게 한 자세로 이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통증이 생기기 마련이에요.
어.
저랑 같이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한번 배워볼까요? 자, 먼저 앞부분에 한번 걸쳐 앉아 볼까요? 그리고 허리를 곧바로 한번 펴보십시다. 그리고 다리를 하나씩 한번 뻗어 보실까요? 이쪽도. 참 쉽죠? 다리는 본인이 뻗을 수 있을 만큼만 뻗으시면 됩니다. 의자에 오래 앉아 계실 때 간단한 운동을 통해 몸을 풀어주시면 통증이 덜 생기고 운동까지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시청하시면서 따라해보세요.